안녕하세요. 제프의 손금연구소 유종호 선생입니다. 오늘도 저희 네이버 손금 카페에 올라온 손금들 중에서 손금 공부에 도움이 조금 될 만한 사례들을 좀 골라봐서 몇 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손금 좀 다뤄주세요 코너는 이렇게 이제 성실 회원부터 올릴 수 있는 코너다 보니까 한동안 11월 말 뒤로는 올라온 손금이 없군요. 아직 이렇게 등업 요건이 안 되셔가지고 올리기 어려우신가 봅니다. 손금으로 가입인사 코너에는 여러 손금들이 올라와 있는데요. 이 중에서 몇 분 발췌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다양한 손금들이 나와 있죠. 세상 사람의 숫자만큼 손금이 다릅니다. 이 어설프게 이렇게 잡다한 지식, 뭐 찌끄레기 지식 같은 그런 걸로는 이 손금을 분석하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정석, 손금의 정석, 이 정석의 가르침을 따라서 이렇게 해부를 해 들어가야지 이 사람들의 손금을 들여다볼 수 있는 것이고요. 자, 한번 이렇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케이스입니다. 네. 신랑 손금을 강제로 찍으세요. 봐주세요. 나이는 42살, 마트에서 과일 야채 팀장을 하고 있고 20년쯤 되었다네요. 본인 사업을 하고 싶다고 몇 년 전부터 말하는데 제가 극구 반대입니다. 아직은 할 때가 아닌 것 같았어요. 청과물 쪽인가 보네요. 청과 쪽에서 오래 있었고 경매도 보고 시골에 물건도 가져오고 해서 정통하지만 손금을 보면 손금 구성도 좋습니다. 운명선, 태양선에 빛이 나고 나쁘지 않고 직장생활은 괜찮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맑은 날에 소나기가 내리는 듯한 모습이 보이고 뭐 손금 공부 좀 많이 하셨군요. 중간에 번개치는 모습도 보여요. 예. 표현이 좀 수준이 좀 높네요. 예, 이런 표현들은 좀 이렇게 정식으로 좀 몇 달 공부한 사람들에게서나 볼 수 있는 이 표현법인데 굉장히 은유적인 표현이죠. 막 소나기가 내리고 번개가 치고 막 뭔가 이해가 좀 갑니다. 사업을 하기엔 감정이 정리가 안 되는 듯한 모습입니다. 의견 듣고 싶어요. 이러는데요. 자, 어디 한번 남편분 손금 42살. 자, 이게 오른손 쪽 손금입니다. 네. 그리고 이게 왼손 쪽 손금이네요. 네. 자, 뭐 아무래도 장사사업 어쩌고 하면 오른손 쪽이 중요하죠. 자, 오른손 쪽의 손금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이렇게 보면 요게 이제 생명선이고 두뇌선이고 감정선이고, 감정선이 어떻게 이렇게 꼬부라졌네요. 꼬부라져서 여기로 올라가야 되는데 이쪽으로 떨어지고 있군요. 그리고 아래쪽에 중지로 올라가는 운명선, 사업선, 태양구로 올라가는 재물선, 요렇게 이제 구성이 됩니다. 뭐 이런 기본적인 건 다 아시겠죠? 네, 요즘 뭐 저기 아직 기초 이론이 안 되신 분들은 손금의 기초편 동영상부터 다시 학습을 좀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이제 이런 코너에서는 제가 간단간단하게 이렇게 손금을 살피지만 이 심도 깊게 실전 분석해 가지고 많은 사례들을 갖다 이 다룬 게 있으니까 좀 길더라도 막 깊이 있게 이론 공부한 분들은 실전 이 사례 분석하는 걸 갖다 이렇게 심도 깊게 좀 쭉 이렇게 보시고 해야지 실력이 붙습니다. 그리고 손금의 정석 책 있죠? 책 잊어보지 마시고 책도 좀 사서 구입해서 보시고요. 그게 절판될 때가 다 됐어요. 이제 아마 이제 이 서점에서 구하기 어려워서 중고책 사셔야 될 낀데, 예, 빨리 좀 구입하셔서 보시고, 뭐 손금의 세계라는 게 발 한번 담그면 빠져나가기 어렵습니다. 이거 재밌어요, 재밌어. 예, 심도 깊고 그게 막 허튼 소리 같으면은 벌써 뭐 사라지고 없었겠죠. 그렇지 않습니다. 자, 한번 봅시다. 생명선. 예, 어이구, 반경이 굉장히 넓네요. 이 반경이 넓어서 이 생명선이 원래 요렇게 돌아야 되는데 이렇게까지 넓어져 가지고 있는 상태네요. 네. 이게 이제 생명선 자체가 땅을 상징하다 보니까 집, 땅, 생명력, 스태미나, 이런 거 스태미나 튼튼하고 땅이 넓고죠. 땅이 막 넓은 땅을 가진다. 넓은 땅이 여기 배우자인가 보네요. 배우자가 가다가 안 보이네. 안 보이네. 왜 그럴까? 왜 그럴까? 모르겠지만 이건 요런 거는 이제 부부는 좀 주의를 해야 되겠죠. 자, 그리고 두뇌선 자체가 길게 가네요. 오, 이렇게 길게. 이게 지금 아마 저기 이쪽 부분이 이 보니까 막 이렇게 주부습진인지 막 이렇게 이게 막 이 손바닥이 이렇게 좀 많이 헐었군요. 아무래도 몸을 쓰고 이렇게 하셔서 그런가. 그런데 두뇌선은 하여간 요렇게까지 와 있는 것 같네요. 두뇌선 이 정도 같으면은 굉장히 두뇌선이 강합니다. 강한 두뇌선, 강한 두뇌선은 강한 정신력, 의지력, 사고력의 이 소유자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이제 뭐 두뇌선도 밑에 쪽은 월구, 중간 쪽이 이화성구 이렇게 부르죠. 요건 생존 경쟁의 영역이에요. 두뇌선 이제 휘어갖고 월구로 간 분들은 아무래도 예체능, 정신세계, 손재주, 글재주, 말재주 이런 쪽으로 가는데, 예, 이 하성구로 딱 가 있으니까 뭐 이런 부분들은 이제 이 인생에서 어떤 하는 일의 이 정신적인 발달 상태의 관점이 생존 경쟁의 영역에서 살아남는 것, 비즈니스, 상업사업, 실질적인 물질적인 성취를 하는 것, 이런 쪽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두뇌선이 굉장히 강하니까 머리가 있는 타입이네요. 그냥 이렇게 뭐 대충 몸으로 때우고 이런 개념이 아니고, 이분은 이 생각을 하고 사고를 하고 스스로 이렇게 분석하고 판단하고 연구하고 막 이렇게 길면 깊이 있게 들여다보고도 가능합니다. 뭐 사실 이렇게 지적인 욕구도 강할 타입인데 이 공부도 좀 하시고 해야 되겠네. 기술을 익히거나 공부를 하거나 자꾸 이렇게 뭔가 이 두뇌선이라는 게 우리 머리라는 게 이게 너무 단순한 일을 하고 살기에는 너무 이렇게 컴퓨터가 좋은 거죠. 너무 성능이 좋은 건데 인생에서 이 배워가는 게 좀 많아야지 좀 그렇죠. 항상 이렇게 책도 읽고 뭔가 새로운 어떤 철학, 새로운 어떤 뭔가 탐구할 거리, 이런 걸 찾아가지고 자꾸 연구하면 좋을 것 같은 모습이에요. 자, 그런데 이제 위에 이 감정선이죠. 감정선이 이렇게 요까지는 좋았는데 감정선이 가다가 왜 이렇게 끝이 내려가냐 이거죠. 요건 비정상적인 모습입니다. 원래 감정선은 충지, 요 이제 검지를 향해서 이렇게 쭉 뻗어서 약간 상승을 하죠. 그러니까 바람직한 모습이라는 게 이렇게 이제 올라가죠. 이렇게 끝이 올라가 줘야지, 이렇게 그 사람이 이렇게 일단 곡선형이 되면 감정선이 곡선형이 되면 굉장히 사람이 부드러워집니다. 직선형이 되면 직선적이 되고요. 직설적이 되고요. 근데 지금 약간 부드럽게 이렇게 휘어서 이제 가면은 부드러운 인품을 가진 지도자, 리더, 그런 타입이 되는데, 그래서 아무래도 요즘 세상이라는 게 막 이렇게 막 막가파같이 막 확확 이렇게 해가지고는 되진 않으니까 좀 아무래도 부드러운 심성을 가지는 게 대인관계상에서 유리하고 또 특히나 인적인 서비스업을 하는 데 있어서는 꼭 필요하고 이러죠. 물론 이제 좀 뭐라 그러나 칼같이 말이죠. 뭐 깨고 부수고 그 정치들 많죠. 말 함부로 막 해샀고 그냥 찌르고 막 이렇게 니 죽으라 하고 이런 사람들은 되게 촥 뻗어요. 뻗어서 막 죽을 때까지 찌르고 이러는 타입이 되는데 여기는 이제 그러진 않고요. 그런데 이제 끝이 이렇게 하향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이 목성구를 향해서 들어가는 이 감정선이 하향을 한다라는 것은 이렇게 이제 뭐랄까 이 목성구가 나타내는 성공욕, 어떤 명예욕, 권력욕, 어떤 인생에서의 어떤 자기 이름 석자를 다 걸고 어떤 성취를 하고 뭔가 좀 이 주변에 이렇게 환호, 박수를 받으면서 뭔가 잘 나가는 어떤 그 무리들을 자기가 지도자가 되어서 막 이끌어가는 요런 것들이 이제 목성구의 특성인데, 이 목성구의 특성이 잘 발현이 안 되는 거죠. 이렇게 풀이 훅 죽어가지고 이렇게 풀이 죽어서 기가 죽어서 이렇게 위축이 돼가지고 막 자존감이 상해서 막 이렇게 있는 요런 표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 이제 감정선이 휘어가지고 아래쪽으로 꺾어지는 타입 중에 요게 이제 이 생명선과 두뇌선에서는 유년기에 해당되니까 성장기, 유년기에 집안 환경이 안 좋았다는 케이스들이 많고요. 또 뭐 이렇게 이제 아버지가 막 이렇게 막 술 퍼먹고 와가지고 막 애들 두들겨 패고 하는 이런 거 있잖아요. 막 그런 걸 당하고 이랬을 때 이 감정들이 푹 풀이 죽어가지고 이렇게 된 케이스도 있고, 또 뭐 이렇게 그 뭐라 그럽니까? 그 부정적인 그 자꾸 그 암시를 받는 것. 니는 뭐 니가 잘하는 게 뭐가 있냐, 뭐 너는 뭐 쓸모없는 존재야 하고 뭐 이런 식으로 뭔가 이렇게 계속 그 자신에 대해서 나쁜 어떤 그 세뇌를 받는 거죠. 세뇌. 예, 이런 걸 막 주입받았을 때 주눅이 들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기를 못 펴는 거. 요럴 때도 내려갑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의 이제 그 인생에 있어서 바람직한 것은 결국은 감정선이 이렇게 위로 향하면서 이 너그러운 지도자, 리더 이런 어떤 그 형태를 회복을 하는 것인데요. 예, 돈 벌고 일하고 이런 것보다도 이런 게 실제로는 이 사람에게서는 더 중요한 일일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인생의 목표라는 게 다 먹고 살고 어떻게 해야 되니까 뭐 돈 벌고 일하고 성취하고 지위가 올라가고 뭐 이런 게 중요할 수도 있지만, 이분의 인생에서는 어떤 감정선이 좀 이렇게 이 좋게 가던 감정선이 왜 꺾어지냐는 거죠. 왜 기가 막 이렇게 쿡 꺾여가지고 이렇게 힘을 못 쓰고 막 이렇게 하는 이런 모습인데, 그러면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자세히 보시면 요렇게 짧은 선이 하나 나오는데 요게 좋아져야 돼요. 요게 이렇게 쭉 올라가면서 요게 이제 어느 날 주된 이 감정선의 모습을 형성하고, 이렇게 하향하던 기억들은 어느 날 이렇게 사라지고 없어지고 요렇게 이제 되는 게 이 바람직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 이제 밑에서 올라가는 운명선 보니까 운명선이 이렇게 가 있네요. 뭐 일단 요만큼 가 있으면 요게 이제 50 중반 정도로 보니까 요게 요 정도 가면은 100살이에요. 100살. 그래서 뭐 이 정도 같으면은 80살 정도는 되겠죠. 그래서 뭐 그 정도까지는 일할 운이 있다는 개념이잖아요. 운명선이 그 정도까지 올라가니까 건강만 하다면 뭐 이때까지는 하겠다 하는 개념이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운명선들도 여러 가닥 따라가네요. 따라가니까 기본적으로 뭐 운명선은 일단 뭔가 합격점, 운명선이 이제 활달해야지 일하고 돈 벌고 직업적으로 번성하고가 되는데, 요것도 이제 밑에서는 휘어서 가다가 뭐 이제 요렇게 더 올라오잖아요. 요게 이제 40 초반이죠. 40 초반 정도 되어서는 더 힘차게 더 뻗쳐 올리니까 좋은 모습이죠. 기가 막 이게 일단 올라가 있으면 자기 사업할 수 있는 운이 있다. 사업성까지도 좋으면 크게 해도 된다. 사업성이 약하면 좀 작게 작게 하면 된다. 이런 식이 되고요. 자, 내친 김에 한번 사업선 볼까요? 사업선은 뭐 요렇게 갔는데 여기는 좀 불투명하네요. 이게 탁 올라갔는지 요런 거는 이제 비해선 역할을 합니다. 어휴, 잠깐요. 치워야 되는데, 왜 안 지워지냐? 자, 다시. 요게 이제 비해선인데, 이 사업선이 요걸 뚫고서 잘 올라갔는지 아니면은 막 비해선에 꺾이는지는 한번 봐야 됩니다. 봐야 되는데, 이게 이제 잘 올라가 있으면은 뭐 좀 규모 있게 크게 막 직원들도 좀 여럿 데리고, 뭐 예를 들면 제조업체 같이 이렇게 뭔가 공장도 있고 막 이런 식도 좋고요. 근데 요게 안 되면은 이제 좀 작게 가야 되죠. 작게 소규모로 단촐하게 짐을 가볍게 했어, 이런 식이 됩니다. 일단 흐름이 이렇게 사업성이 열심히 간 걸로 봐서는 성실한 타입이네요. 성실하고 끈기 있고 지구력, 인내심 강한 타입. 참고 견디고 어떻게나 뭔가 이뤄보려는 이런 성향이 강한 타입. 대개 이런 사람들이 이게 이제 직장에서든 사업에서든 꾸준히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도전하기 때문에 결국에 가서는 성공을 이루죠. 그래서 이 사업선의 성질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이제 옆으로 팍팍 퍼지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아예 없거나 이런 분들은 뭐 실정을 빨리 내요. 그리고 어려움이 오면 금세 포기를 해버려요. 근데 사업성이 강한 사람은 끝까지 버팁니다. 끝까지. 뭐 이 왼손 쪽이 사업성이 강하면 이 예를 들면 가정운에 있어서 굉장히 고비가 오고 배우자가 속을 새기고 이래도 끝까지 버팁니다. 그런 성질이 강한 거예요. 뭐 그래서 사업선은 아직은 조금 막혀 있는 듯한 뭐 비해선이 하여간 있는 것 같긴 해요. 비해선 뭐죠? 비해선. 네, 비해선은 이 가까운 사람들로 인해서 고통이 따라는 가까운 사람들과 얽히는 것을 조심해라. 인데 돈, 뭐 거래, 계약, 투자, 보증 뭐 이런 식으로 하니까 뭔가 이권, 이속, 뭔가 돈이 왔다 갔다 하고 이렇게 엮이는 거는 별로 좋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태양구의 이제 이 상태가 또 중요하죠. 태양구에 보니까 요게 이제 재물선이고 또 요런 것들이 올라가고요. 요런 것도 다 재물선인데 장애선도 있죠. 요거 푹 꺾은 이게 이제 장애선입니다. 지금 보면 장애선이 어째 좀 꽤 강한 것 같아요. 강한 것 같아요. 요렇게. 자, 이게 장애선인데 장애선과 이 올라가는 재물선은 역학관계입니다. 어떤 게 더 강하냐, 어떤 게 이겼냐, 이 문제인데, 이 장애선이 없는 사람은 없어요. 그리고 사업 같은 거 하다 보면 뭐 크게 투자를 해야 될 때도 있고, 또 뭐 어떨 때는 또 손해를 보고 이럴 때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장애선이, 태양구의 장애선이 하나도 없다 이런 사람은 매우 드물고 다들 뭐 좀씩 있어요. 있지만 그것보다도 더 재물선이 강하냐 이 문제입니다. 자, 밑에서 올라가는 재물선이 굵어요. 굵어서 장애선을 받지만 어떻든 요만큼까지는 갔네요. 뭐 이까지 올라가서 팍 올라가주면 최상이겠지만 뭐 그러더라도 또 이렇게 열심히 전진해서 요만큼은 갔고, 또 잘랐지만 또 올라오는 것도 있고 하군요. 요런 거는 이제 좀 과하게 투자를 해놓는데 밑천 밑바닥 좀 이렇게 그 뭐라 그러나 판을 좀 까는데 들어가는 거 있지 않습니까? 했지만 그래서도 돈이 또 뒤에는 나온다, 이런 식의 이제 개념이에요. 그래서 이게 이제 이 강해져서 어느 날 이 장애선을 막고 막 이렇게 이 재물선이 쭉쭉 올라가는 모습이 되면은 굉장히 좋은 거죠. 그래서 여기는 아직은 전투 상태다. 뭐 이렇게 확 이겼다 하기는 좀 그렇지만은 그렇다고 확 뭐 잘려서 파산 뭐 나고 이럴 모습은 아니고, 어떻든 뭔가 돈은 좀 써야 되겠고 들어갈 수도 있겠고, 뭐 돈 날아갈 때는 또 꽤 큰 돈이 날아갈 수도 있겠고, 이러면 이제 비축을 좀 해 두셔야 됩니다. 자금의 비축을 좀 해놓고, 이 뭐 장사가 이렇게 이제 평온하지 않고 막 이 up down이 좀 어떨 때 심할 수 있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뭐 푹 꺼지듯이 갈 때도 버텨내려면은 자금이 있어야죠. 자금이 이제 잘 축적을 해서 잘 나갈 때 이렇게 충분히 비축을 해두고 불시에 어떤 타격이 오고 그러더라도 견뎌낼 수 있게끔 요런 실탄을 잘 해놓고 해야 될 겁니다. 이 아무래도 태양구의 장애선이 이렇게 있는 분들은 뭔가 이렇게 좀 뭐 깨지면 좀 크게 깨져요. 그 날아가도 좀 크게 날아갈 일들이 생기고, 막 사고가 나도 좀 크게 나고 하는 이런 식의 이제 되기 쉬운데, 굵기를 봐요. 굵기가 꽤 크니까 저런 걸 하다 이제 대비는 좀 해야 되겠죠.
자, 어떻든 뭐 여기는 운명선 일단 가 있고 사업선 열심히 가는데 이제 뭐 아직 조금 덜 올랐나요? 뭐 하여간 사업선 가고 있고 여기까지도 좋으면 삼지창이 될 수가 있습니다. 삼지창이 만들어져 가야 되죠. 자기 스스로의 노력으로 큰 성공과 부를 이룬다 하는 그런 게 이제 삼지창이니까. 자, 그리고 이 생명선에서 보니까 굵은 개운선이 이렇게 올라오네요. 굵은 개운선인데 개운선은 뭐죠? 개운선은 이 땅에서 꽃이 피는 거를 나타냅니다. 큰 땅에서 꽃이 팍 피고 큰 나무가 자라고 이런 거라서 집, 땅, 문서운, 재산운, 그리고 이제 어떤 직업적인 행운 시기, 어떤 크게 이렇게 성취를 이루고 물질적인 성취를 이루고 뭐 대박 찬스를 맞고 뭐 어떤 요런 개념입니다. 요게 이제 대략 봐서 아마 40 초반 정도 같아요. 집 사고 땅 사고 뭐 개업하고 독립하고 번창하고 성진하고 뭐 이런 거 올라갈 때 국회의원 출마하면 정치한 사람들이 이런 거 올라갈 때 나오면 당선 잘 됩니다. 이렇게 뭔가 크게 중요하게 뭐 이럴 때 직장인 같으면 막 이사를 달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있을 때 그 크게 행운이 좀 뻗치죠. 자, 그래서 40 초반이 뭐 뒤에도 또 이 개운선들이 또 이렇게 여러 가닥 이렇게 올라가주는, 뒤로 또 계속 짜잘하지만 계속 올라가는군요. 이런 맛이 있으니까 한번 스타트를 끊으면 그래도 뒤이어서 이렇게 뭔가 올라가 줄 수 있는 기회들이 있지 않나 하는 그런 모습이네요. 자, 그래서 뭐 인생이란 게 그냥 안전하게 안전하게 모험하지 말고 그냥 안전하게 그냥 열심히 하고 적당히 벌어서 애들 키우고 살면 뭐 좋은 거죠. 좋은 거긴 하지만 뭔가 채워지지 않는 부분들이 있죠. 이렇게 나도 뭔가 확 달리고 싶었다, 질주하고 싶었다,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이제 이 판세를 좀 봐야 되지만 뭐 일단 올라갔어. 어차피 일을 내도록 해야 될 사람이야. 달려가야 될 사람이야. 몸만 튼튼하다면 몸은 튼튼해. 생명선도 불룩하고 에너지가 넘쳐. 머리도 있어. 뭐 이러면 이제 뭐 일단 해볼만 하지 않나요? 해볼만 하지 않나요? 자, 이 왼손 쪽을 보니까 어이구, 중간에 가다가 이게 생명선이 조금 짧군요. 짧고 새로 이어지는데 배우자선도 이럴 때 같이 짧아지는군요. 이건 좀 문제가 좀 있죠. 이 생명선이 짧다, 원생명선이 짧다라는 것은 가벼운 문제가 아닙니다. 이거는 이제 요 생명선이 짧아서 끊어지는 시점에 부부 중에 둘 중 하나 정말 크게 위기가 생기고 가는 수도 있고 뭐 이혼을 하기도 하고 그러죠. 그래서 이건 작은 문제는 아닙니다. 이거는 이제 원인도 좀 살펴봐야 되고 대처도 좀 해야 되고 이런 건데, 어떻든 배우자선이 뭐 요렇게 요렇게 된 뒤로는 뭐 이렇게 지리하게 이렇게 크게 좀 꺾어지는 지점이 나오네요. 뭐 대략 나이로 봐서 어디 한 50 근처 정도 되지 않을까 또 싶은데, 여기도 이제 자수성가선이 올라오는군요. 자수성가선은 이 40한 중반 정도 되려나요? 자수성가선 올라오고, 그리고 이제 뭐 운명선 여기는 비리비리하게 가네. 아, 자수성가선이 주 운명선이죠. 요게 자수성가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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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수성가죠. 자기 힘으로, 스스로의 힘으로 일어나야 된다. 안 도와준다. 네 힘으로 성공해라. 뭐 이런 개념인데, 혼자 서기, 홀로 서기, 홀로 서기 같은 개념입니다. 이 홀로 서기라고 할 때 이게 이 홀로 서기에서 이혼하는 사람들 제법 있고요. 혼자 서야 되니까 혼자 자기가 의지하고 있던 걸 딱 허물어 버리는 수도 있고 이러더라고요. 뭐 이게 오른쪽으로 나오면 뭐 자수성가선 오른쪽으로 나오면 직업원하고 관계되어서 해석을 해주는데, 사자 딴다든지, 예, 전문직, 예, 뭐 이렇게 가지고 전문성을 갖추어서 자기 사업을 이루고 직업적인 걸 이루고 뭐 이런 쪽으로 이제 풀면 되는데, 왼쪽은 조금 다릅니다. 왼쪽은 홀로서기, 자기 힘으로, 이러니까 뭐 왠지 주변의 도움을 못 받고 자기 힘으로 뭔가 인생의 어떤 뭔가를 풀어가야 될 요런 게 있지 않나 싶네요. 자, 태양구를 보니까 이렇게 재물선인데 뭐 오른손만큼 강하진 않네요. 여기는 뭐 장애선이 많지는 않지만 재물선도 강하진 않네요. 탁 올라가질 않아요. 별로 이렇게 뭐 마음에 빛이 없는 사람은 아닌데 확고하게 탁 밝지는 않은 모습이네요. 조금 뭔가 이게 흐릿한 빛이 있네. 연하게 흐릿한 빛 정도가 있는 상태네요. 뭐 요렇게 이제 올라가는 건 원래 이제 재산선 쪽인데 사업선, 재산선 쪽이고, 자, 그래서 이제 왼손 쪽은 좀 불투명하네요. 확고하게 이렇게 미래에 있어서 쭉 뻗어가는 모습도 잘 안 보이고, 생명선은 어떻든 중간에 한번 장애선을 한번 만나고, 배우자선은 끊어지고, 오른쪽도 아까 배우자선이 좀 끊어지는 맛이 있었죠. 예, 가다가 배우자선이 끊어지고, 자, 배우자선이 끊어진다라는 것은 나 아니면 상대방, 배우자죠. 배우자에 있어서 어떤 관계상에서 큰 변화, 변동 같은 게 생길 수가 있다라는 개념이 되는데, 뭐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이 감정선 여기 왼쪽도 왠지 이렇게 뻗지를 못했네요. 감정선이 잘 가야 되는데 잘 힘있게 딱 가지 못하고 사실 직선형으로 쫙 왔거든요. 그러다 뭐 여기쯤에서 딱 조금 약간 막힌 듯한 식으로 이제 가 있군요. 답답하게 자기 의견을 갖다 이렇게 뭐 강하게 이렇게 탁 펴지를 못하는 요런 거 아닌가 싶네. 그러니까 이제 결국 이분은 뭐 이 감정선들이 목숨으로 탁 달려 들어갈 것 같았지만 달려 들어가지 못하고 딱 위축돼 가지고 있는 상태, 막힌 듯한 상태, 답답한 상태, 요런 식의 이제 이 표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경우에 글쎄요, 저기 뭐, 글쎄요, 뭐 판단은 스스로들 하셔야 되겠지만, 글쎄요, 뭐 계속 뭐 사업하지 말라고 뭐 막고 한다고도 정답은 아닌 것 같고, 그리고 뭐 그냥 해라 이런 것도 뭐 정답은 아닐 수가 있습니다. 서로 간에 잘 합의가 돼야 되지만, 그런데 이제 뭐 어떻든 인생이란 건 뭐 당사자의 이게 중요하죠. 당사자, 가족들도 있고 뭐 배우자도 있고 자식도 있고 하겠지만 자신의 인생이기 때문에 이 자신의 인생에서 뭘 이루고 갈 거냐, 뭘 성취할 거냐, 어떤 걸 배워갈 거냐, 어떤 고생을 좀 하면서 좀 깨달음을 얻을 거냐, 이런 게 제일 중요한 거죠. 그래서 뭐 어떻든 손금이란 건 뭐 이러한 여러 가지 판세를 한번 들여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는 이런 객관적으로 한번 들여다볼 수 있는 이런 걸 갖다 이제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죠. 결국 궁극적인 판단은 자신의 몫입니다. 몫입니다. 예, 뭔가 이렇게 좀 여러 가지를 들여다보고서 그래서 최종적인 결정은 하든지 말든지, 가든지 말든지, 예, 자기가 하는 것이죠. 자, 어이구, 케이스 하나 하다 보니까 벌써 시간이 후딱 지나가 버렸네요. 다른 거 가보려고 했더니 아유, 내가 너무 심도 깊게 해줬나. 원래 이 정도 하면은 이게 그냥 고급 상담, 고급 상담. 근데 심도 깊게 가버렸네요. 네, 다음 시간에 뵐게요.